여러분, 돈과 권력이 있다고 해서 남을 무시하고 괴롭혀도 될까요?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1997년 IMF 외환위기로 모든 것을 잃은 한 소녀의 실화 같은 이야기입니다. 17살 서연이는 아버지의 봉제 공장이 부도나자 가족의 빚을 갚기 위해 채권자의 딸 하진이의 하녀로 들어가게 됩니다. 같은 나이 같은 학교를 다니면서도 한 명은 주인, 한 명은 하녀가 되어버린 두 조녀. 학교에서 만나도 절대 아는 척하지 마. 창피하니까. 너는 그냥 우리 집 하녀일 뿐이야. 하진이는 서연이를 철저히 무시하고 괴롭혔습니다. 학교에서는 빚쟁이 딸이라고 소문을 퍼뜨려 따돌림을 당하게 만들었죠. 그런데 서연이에게는 누구도 몰랐던 놀라운 재능이 있었습니다. 바로 패션 디자인 감각이었죠. 하진이의 파티 드레스를 고쳐준 것을 계기로 그 재능이 드러나자 하진이의 질투와 괴롭힘은 더욱 심해졌습니다. 평생 내 밑에서 내 옷이나 정리하며 살아. 그게 너의 운명이야. 하지만 20년 후 두 사람이 다시 만났을 때 상황은 완전히 뒤바뀌어 있었습니다. 한때 하녀였던 서연이는 세계적인 패션 디자이너가 되어 있었고 주인이었던 하진이는 아버지 회사가 망한 후 작은 부티크나 운영하는 신세가 되어 있었죠. 과연 서연이는 자신을 그토록 괴롭혔던 하진이에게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복수를 했을까요? 아니면 용서를 했을까요? 서연의 이야기는 그렇게 아름답게 마무리되었습니다.